오늘 은혜 받을 본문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제목이 음, 아담이 경작하고 지킬 것인데요. 즉 아담이 무엇을 하나님부터 경작하고 지키라고 하는 사명을 받았는데 무엇을 경작하고 무엇을 지킬 것인가 하는 겁니다. 어, 즉 아담의 창조 목적과 받은 사명인 땅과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림과 그리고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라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담의 창조 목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아담의 창조 목적으로 알고 있는 이사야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음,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인데요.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은 이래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제가 이 본문을, 이 말씀을 왜 읽어드리냐면요. 어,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 성도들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물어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들었냐, 왜 만들었을까요? 물어보면 어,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자 만들었다는 겁니다. 창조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라는 거예요. 그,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근거가 바로 제가 오늘 읽어드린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근데 사실 여기 보면 뭐 영광을 돌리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다 이제 그렇게 대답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어졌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이제 오해하기 쉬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 세상 모든 아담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가 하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읽어드렸잖아요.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내가 그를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세상 모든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창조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자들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는 겁니다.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인데요.
어, 신명기에서 이십육 절 중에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이십육 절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서 지금 제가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만 읽어드렸는데요. 그럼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어떤 내용이냐면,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부터 쫓겨나서 추방당하죠. 쫓겨나갔는데 쫓겨나서 그가 롯 땅으로 가서 거기에 성을 짓고 자기 이름을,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고 합니다. 그럼 거기에서 자녀들을 낳으면서 그, 거기서 가인의 후손들이 태어나면서 그 후손들이 어, 무엇을 했느냐가 기록 내용이에요. 거기 보면 뭐 등수 잡은 자, 뭐 강철로 무슨 뭐 만드는 자, 뭐 이런 자들의 시조들이 다 거기서 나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문명의 시조들이 다 가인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제 가인의 후손들은 그렇게 막 성을 짓고 나라, 나라를 일으키고 그리고 문화 문명을 일으키는 그런 화려한 역사가 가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인의 후손들이 그렇게 문화 문명을 일으키는 그 역사를 일으키고 있을 때 하나님의 계보를 일간 아담과 셋으로 이어지는 그 셋이라는 말이 이제 대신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벨이 죽었고 아벨이 이제 어 하나님 계보를 이어갈 자였는데 죽으니까 그 대신에 셋이 음, 거기 놓여졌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 계보를 이어갈 그, 그 계보에 사람으로 거기 아벨 대신 놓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셋이라는 말이 대신이라는 뜻입니다. 그 셋이 이제 아들을 낳는데 에노스라고 이름 졌죠. 에노스는 뭐 연약한 뭐 그런 뜻이에요. 가인의 후손들에 비하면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갈 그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그 사람들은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는 겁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그런 화려한 문화와 역사를 일으킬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저 하나님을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살았더라는 겁니다. 자, 이 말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엄청난 업적과 역사를 일으키는 자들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어차피 유한한 세상의 것이니까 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게 된다고 말입니다.
그들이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위하여 어, 창조된 자들이라는 거죠. 그들은 뭐 세상에서 대단한 업적과 뭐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미약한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둘째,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십사 장 칠 절에는 영광을 돌리라는 말은 없어요. 거기요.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다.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창조되었다. 그러니까 영광을 위한다는 말은요, 영광으로, 영광으로 인하여라는 말이에요. 영광 때문에라는 말도 됩니다. 이십이 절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하죠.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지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겁니다. 당연하죠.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하나님께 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지는 않잖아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요. 그리고 또 성도들이 생각할 것은 영광에 대한 말씀입니다. 영광이 뭐냐 하는 거죠. 즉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서 익숙한 말씀이 잘 알고 이해하며 항상 영광 돌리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영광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라고도 생각하는 겁니다. 어, 그렇지만 영광이 무엇이냐라고 묻게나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담을 지었느냐 하느냐 누가 질문을 받으면 그 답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빨리 답이는 분명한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즉 이 이사야서 말씀에서 성도들이 분명히 할 것은 아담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자로 지은 것이 아니라 영광을 위하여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걸 꼭 명심해야 돼요. 영광을 위하여 지어졌다는 거예요. 영광 때문에. 영광을 위하여 뭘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 말이. 물론 성경에는 두 말씀 다 많이 쓰이고 있고, 어, 우리들은 영광 돌린다는 말이 아주 익숙함으로 이제 우리가 항상 영광 돌린다는 말을 쓰는 겁니다. 사실 그런 개념도 성경에 있어요. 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은 영광 받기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그런, 다, 그런 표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광을 돌리는 것과 영광을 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음 기회가 되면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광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이제 카보드라는, 케보드라는 히브리어인데요. 가장 기본 뜻은 이겁니다. 무겁다는 겁니다. 무겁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간이에요. 간인데 사람의 내장 중에 가장 무거운 게 간이래요. 이 무겁다는 게 무거운 게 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또 이게 무겁다는 말이 간이라는 말이 중요하다는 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이 카보드라는 영광이라는 단어는 영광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뜻이 정반대로예요. 좋은 뜻도 있고 나쁜 뜻도 있습니다. 좋은 의미로는 이런 거예요. 어, 빛남, 풍부함, 영광, 존귀 그런 뜻입니다. 그건 좋은 뜻이잖아요. 그런데 어, 나쁜 의미로는 이거 짐이에요. 무거운 게 짐이잖아요. 그다음 슬픔, 고통, 어두움 등 전혀 반대되는 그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게 뭐냐 이런 겁니다. 성도들에게 좋은 의미, 의미로 은혜의 복이 우리들에게는 은혜의 복인데 세상에는 심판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는 즉 예수님의 성육신이 예수님이 땅에 구세주로 오심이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그건 은혜고 복이지만 세상에는 뭡니까? 반대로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전혀 다른 두 개의 뜻을, 반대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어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상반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즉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그 영광을 세상에 나타낸다는 의미로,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영광을 세상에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하여 하나님이 계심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게 영광을 위한다는 거예요. 즉 이런 겁니다. 말 아래 등불이 아니라 거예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장 위에 둔, 둔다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 뭐냐? 말 아래는 등불같이 어둠이 아니라 등장 위에 등불이 되어서 빛이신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한다는 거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감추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들은 세상 산 위에 세운 동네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게 영광을 위하여라는 뜻이요. 그렇게 하라고 우리를 하나님이 세상에 보냈다는 거죠.
사망에 매인 어두움의 세상에서 생명의 빛으로, 산 아래 동네인 죄악의 세상에서 나와, 우리 그 세상에서 너희는 거기서 나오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우리 거기서 건졌잖아요. 나와 산 위인 하늘에 속한 자로 구별되어 산다는 것입니다. 다른 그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라 그 말이에요. 그게 영광을 위한 거랍니다. 그래야 영광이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영원한 하늘의 진리를 모르고 유한한 세상의 진리에 매여 사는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즉 영원한 세계의 가치관으로 삶의 의미와 목적이 다른 삶을 살면서 세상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삶의 창조 목적이고 존재 가치라는 것입니다. 어, 창세기 우리 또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 음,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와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여기도 하나님 사람을 만든 목적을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있는 모든 짐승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시고는 그 땅과 생물을 지키고 다스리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창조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한 아담에게 온 땅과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자 하심으로 피조물을 다스리는 왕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죠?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게, 다스리는 자가 왕이잖아요. 사람은, 아담은 피조물을 다스리는 왕으로 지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창조 목적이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사야서의 말씀과 지금 읽은 창세기의 말씀을 조합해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의 아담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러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그리고 온 땅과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와 능력을 부여받은 택함받은 자, 곧 성도라는 것입니다. 성도들, 우리가 그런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어졌고, 그리고 어, 땅과 생물과 모든 땅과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와 능력을 부여받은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과 아담의 형상이란 무엇인가? 그럼 형, 아담의 형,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무엇이냐 그 말이에요. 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를 창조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담이 셋을 낳을 때 자기 형상을 닮은 셋을 낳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런, 이런 겁니다. 어, 모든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아담의 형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형상과 아담의 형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성경 말씀을 볼게요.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했잖아요. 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거예요. 자, 어두움을 벗어야 되는 겁니다. 어두움 벗어야 되고 빛은 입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두움은 아담의 형상이고 빛의 갑옷은 빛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죠. 옷을 입는다는 것은 모양새가 바뀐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이게 뭐라고요? 어둠을 일이고 어둠을 입고 있는 자의 일이에요. 이건 아담의 형상이죠. 그 다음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 이런 옷은 어, 앞에 말씀드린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건 벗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건 그리스도로 닮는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죠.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인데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인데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그죠? 원래는 어쨌다고요? 우리가 마귀에게 잡혀있던 마귀의 자손으로 마귀 형상을 하고 육적 아담의 형상을 하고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또 지금 하나님의 형상과 아담의 형상에 대해 비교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음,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인데요. 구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옛사람과 그 행위, 거짓말하는, 그건 아담의 형상입니다. 육적 아담의 형상이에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은 새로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 새 사람입니다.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그렇죠. 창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누가요? 우리가요. 그게 새 사람을 입었다는 거죠. 어, 옛 사람은 다 벗어버리고, 뭐 옛 사람은 아담의 형상이고 육적, 어, 사탄의, 어, 게임 유혹에 넘어졌던 그 타락된 형상이라는 거죠. 그건 벗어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을 입게 되었다라는 거죠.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인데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예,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어, 그러나 아담은 모든 간사한 짐승의 대표인 뱀의 다스림을, 뱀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죠? 다스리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모양 형상을 상실했고, 아담의 형상으로 태어난 그의 후손들은 죄와 사망의 종으로 멸망의 자리에 떨어진 환란, 환란과 고통의 삶은 영원한 멸망을 향해 가는 절망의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담이 선악과 따먹음으로 멸망으로 가는 존재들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은 잃어버리고. 지금 내가 앞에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어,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형상과 아담의 형상을 비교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담의 창조 목적과 존재의 이유와 삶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 명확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창조 목적이 뭘고 우리의 존재 이유와 존재 가치가 뭔지, 삶의 진정한 가치가 뭔지를 알게 되었다는 거죠. 즉 창조주를 알지 못하는 피조물은 자신의 정체성을 알 수 없습니다.
창조주를 알지 못하니 자기가 누군지 알지 모르니 당연하죠. 정체성을 알지 못하는 피조물들은 자신의 참 가치다움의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자기 존재다운 삶을 살겠어요? 당연히 그렇지 못하겠죠. 그러므로 죄에 빠져 타락한 아담의 형상으로 태어난 아담들이 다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되는 것, 그게 구원입니다. 즉 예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품에 안고 십자가에서 죄로 사망에 매여 아담의 형상을, 죄의 그 사망에 매인 그 아담의 형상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회복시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담들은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인 에덴의 동산에서 추방되지 않으려면 자신을 아담의 형상인 아담의 육적 욕망을 격동시켜 그것을 취하려고 유혹하는 자신의 문 앞에 엎드려 있는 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경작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경작한다는 단어의 뜻은 예배와 섬김과 봉사의 삶으로, 그런 뜻이에요. 경작한다는 것은 예배와 봉, 섬김과 봉사인데, 그 섬김과 예배와 봉사의 삶으로 자신을 항상 하나님 앞에 세우고 그분의 면전에서 스스로 왕이 되어 섬김을 받겠다는 교만의 죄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이 싸움을 우리 스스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주인이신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기고 주님의 신실한 종으로 온전한 순종만이 우리의 자신의 에덴의 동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안에서 평안과 형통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